어, 지금부터 십사 년도 수능 홀수형 수학문제 삼십 번 문제를 해제하겠습니다. 어, 상기 문제는 이차 함수와, 이차 함수와 exponential의 함수의 곱으로 이루어지는, 어, 미분 가능한 함수에 대해서 그 변곡점과 그 접선에 대한 조건으로, 어, 문제를 풀어가는 문제입니다. 특히 우리의 대상은, 어, 지엑스의, 어, 마이너스 이와 사에서의 치역의 곱의 값을 구하는 것으로서, 어, 이번 이 문제가 시사하는 것은 더 이상 수리 영역이 아닌 수학 영역으로서 교과서나 정규과정에서, 즉 대학 일반 수학을 넘어가거나 추론 영역이 필요한 게 아닌 정규 과정 내에서 정형적이거나 전형적인 정의 내지 개념을 문제에 조건화시켰다는 걸로 이번을 시-, 이번에 그 시사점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어, 특히, 어, 이 오른쪽 상단의 그림과 같이 이 P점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바와 같이 concavity, 즉 concave 그 위로 볼록과 아래로 볼록, 즉 오목이 변하는 이 변곡점에서의 접선을 의미하는 게 이 빨간색 선입니다. 빨-, 빨간색 접선이고, 어, 여기서 그은 건 뭐냐면 이 접점으로부터 이 P라는, 이 P라는, 어, 주어진 곡선에서의 변곡점에서 가장 가까운 왼편에 있는 그 임의의 점에서, 임의의 어떤 구간에서 우리가 그 곡선으로의 접선을 우리가 살펴보는 그런 어떤 그림인데, 우리가 보통, 어, 교과서에서 같이 자, 그림을 좀 반대로 그려보면, 어, 이번에는 아래로 볼록과 위로 볼록이 좀 이렇게 좀 과장돼서 그려봤는데, 아래로 볼록과 위로 볼록이 변하는 이 inflection point, 즉 변곡점에서는 접선의 형태가, 어, 파란색 라인과 같이 그려집니다. 즉 위로 볼록에서는 이 접, 이 고-, 접선이 대상함수의 곡선보다 같거나, 어, 대상함수의 곡선이 접선보다 아래에 위치하게 돼 있고, 아래로 볼록에서는 접선이, 변곡점의 접선이 이 대상함수의 곡선이 반대로 접선보다 위쪽에 위치하게 됩니다. 그래서 변곡점에서는 단 하나의 접선이 존재할 수 있으며, 어, 존재할 수 있으며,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아래로 볼록은 접선이 곡선보다 아래쪽에 위치하고 위로 볼록은 접선이 대상 곡선보다 위쪽에 위치함을 우리는 파악할 수 있습니다. 즉, 이 변곡점에서 접선을 갖다가 이슈화시킨 문제로서 우리는 문제를 어, 해결해야 됩니다. 이 경우 변곡점에서 접선이 어, 이 변곡점 왼편에 있는 임의의 점을 갖다가 임의의 정역을 갖다가 x는 c라 했을 때 x는 c라는 선분과 만나는 점을 갖다가 우리가 피원이라 두고 그 x는 c에서의 치역값을 갖다가 어, 피투라 줬을 때 피원과 x는 c라는 선분 위에서의 피원과 피투의 임의의 점에서 임의의 점에서 대상함수의 곡선으로의 접선을, 접선이 어떤 식으로 형성되는지 그 태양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경우 어, 위에 그림과 같이 일단 피원과 피투의 점을 갖다가 임의의 점 P라 놓고 이 P점에서 대상함수의 곡선에 우리가 병, 그 접선을 그려보면 어, 보시는 그림과 같이 자, 첫 번째 첫 번째 점을 갖다가 접선, 접, 접점으로 하는 접선이 하나가 생기고, 자, 그 다음에 변곡점의 윗부분에 위로 볼록에 접점이 생기는 어, 접선이, 접점을 가지는 접선이 하나 두 번째 생기고, 마지막으로 변곡점의 아래 부분인, 오른쪽 부분인 아래로 볼록에서, 아래로 볼록에서 어, 또 이렇게 접점, 접점을 가지는 접선이 세 개가 생깁니다. 바로 이러한 어떤 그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보게 되는 실력 정석의 유제나 필수 예제에서도 보였던 가장 기본적인 어, basic한 어, 문제를 통해서 우리가 접해볼 수 있었던 어떤 basic form이 어, 이 삼십 번 문제의 나번 조건으로 우리가 반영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어, 기본적인 내용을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어보면 가라는 조건을 통해서 자, 가라는 조건을 통해서 우리는 g double prime 일과 g double prime 사가 영을 알 수, 영임을 알 수 있고, 자, 문제에서 이차 함수 에프엑스라고 줬기 때문에 에프엑스를 자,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라고 놔두고, 당연히 이차항, 이차항은 살아있어야 되기 때문에 a는 영이 아닙니다. 이 경우 우리가 g prime x를 갖다가 문제에서 주어진 식을 이용해서 미분을 해보면 자, f prime x exponential minus x prime x 마이너스 fx exponential 마이너스 x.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 부분은 어, 지엑스로 간단하게 표기해두면 추후 나중에 계산 과정에서 편의를 도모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대상은 우리가, 우리가 써야 될 조건이 이계도함수이기 때문에 한 번 더 미분을 해보면 g'x는 g 더블 프라임 x는 f 더블 프라임 x 어, exponential 마이너스 x 마이너스 f prime x exponential 마이너스 x. 다시 한번 미분, 다, 미분을 갖다가 다시 한번 전개를 해보면, 자, 지엑스이기 때문에 어, 지엑스의 어, 미분한 게 어, 우리 대상이 될 수 있고, 어, 그걸 갖다가 그대로 얘를 이용해보면, 자, 우리 여기서 무엇보다 중요한 게 우리가 일계도함수라든지 이계도함수에서는 어, 식 자체보다는 이 부호변환을 통해서 미분 전 함수의 증감 같은 걸 파악해서 원함수의, 즉 대상함수의 미분의 대상함수의 그래프의 개형을 우리가 추론하거나 추정하는 게 가장 목적이 있기 때문에 어, 문제 보시나, 보시는 것과 같이 exponential minus x는 모든 x에 대해서 항상 영보다 크기 때문에, 정정 영보다 크기 때문에 우리가 exponential minus x에 x로 공통인수를 뽑아보면 f double prime x 마이너스 정리해보면 이걸 갖다 이 식을 갖다 보면 마이너스 이 f prime x 그 다음에 음, 더하기 원함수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자, 우리가 보면 g prime x, 자, 아까 전에 마, 말씀드린 것 같이 exponential minus x는 당연히 영이 될 수 없기 때문에 g prime, g, g double prime 일과 g double prime 사가 영이 된다는 건 뭐냐면 바로 지금 색칠하는 이 뒷부분의 식에, 식에 있어서 우리가 어, 제로가 도출됩니다. 근데 뒷부분의 식을 갖다가 자세히 보면 에프엑스도 이 차 함수고 에프프라임 엑스는 일 차 함수고 에프 투 프라임 엑스는 상수, 상수함수이기 때문에 뒷부분에 지금 어, 내가 이렇게 어, 그 음영을 쳐놓은 부분을 갖다가 에이치엑스라 한다면 마찬가지로 에이치 일과 에이치 사는 제로와 같다라는 어떤 조건을 도출해낼 수 있고, 우리가 보다시피 에이치엑스 역시 에프엑스와 마찬가지로 최고차항 계수가, 최고차항 계수가 a며 최고차는 이 차인 다항함수를, 다항함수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에이치엑스를 갖다가 a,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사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식을 갖다가 equation 일 번, 자, 일 번 식이라 표현하고, 그 다음에 우리는 어, 여기는 음영되어 있는 식을 갖다가 음영되어 있는 식을 equation 이 번이라 표현돼야 되는데, 당연히 우리가 equation 이 번과 equation 일 번이 같은 식이며 항등식을 통해서 계수 비교를 통해서 A와 B와 C를 갖다가 적어도 두 개 정도, 즉 한 문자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갖다가 계속 풀어보면, 자, 이런 경우는 특히 어, 이런 경우는 우리가 이제 계수 비교 같은 경우는 병렬로 표기해주면 수능 시험 보다가 다시 돌아와서 계산을 다시 한다는 것 자체는 상당히 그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내가 계산 과정을 갖다가 병렬로 표현해서 언제든지 내가 쓰면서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어떤 계산을 검토를 할 수 있다면 우리가 상당히 시간적인 경쟁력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어, 나는 이렇게 병렬로 한번 구성해보자, 구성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에프엑스 그대로 써보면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고 마이너스 이 에프 프라임 엑스는 해보면 마이너스 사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 비, 그리고 어, 이계도함수는 그대로 이 에이라 볼 수 있으며 이 세 식의 합이 바로 에이치엑스와 같다 볼 수 있습니다. 에이치엑스와 이제 계수 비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얘를 갖다 계속 전개를 해서 완성을 해보면 엑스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더하기 사, 계속 전개를 해보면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오에이엑스 더하기 사에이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경우 우리 계수, 계수 비교를 해보면, 자, 그래서 일 차항에 대한 계수를 먼저 비교해보면 마이너스 사 에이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오 에이로 볼 수 있고, 결과적으로 우리의 니즈가 한 문자로 표현하기 때문에 b는 a다, c는 a다 꼴로 표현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런 걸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있다 보면 문제를 양변에 사 에이만 더해주게 되면 b는 마이너스 a고, 계산 과정을 좀 더 쉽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비교해야 될 그 계수 비교에 먼저 선 반영을 하게, 하게 되면 두 번째 항은 이 에이가 돼서 마지막 상수항은 사 에이 더하기 c. 자, 그 결과 또 두 번째 식은 사 에이 더하기 c는 마지막 계수 사 에이 같고 양변의 사 에이를 제거해서 해주면 c는 제로가 납니다. 그 결과, 그 결과 우리가 에프엑스는 a, x제곱 마이너스 x라고 특정할 수 있으며 gx 역시 gx는 a, x제곱 마이너스 x, exponential 마이너스 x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이런 내용을 갖다가 정확하게 풀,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굳이 지엑스에 대한 시간이, 시간도 없는데 지엑스에 대한 어떤 여러분들 계속 많이 그려보시죠? 보면 지엑스 모든 이슈된 포인트를 갖다가 어, 상단에 나열, 매트릭스의 상단에 나열해주고 G prime X의 부호변을 보고 G double prime X의 부호변을 보고 그 다음에 치역을 갖다 마킹함으로써 우리들이 부호변을 통해서 원함수의 패턴을 파악합니다. 증감을 파악해서 증감 패턴을 파악해서 원함수의 그래프를 추론하죠. 이러면서 접선을 갖다가 파악하는 것도 있지만 정황상 볼 때 근이 영과 일이고 보시면 알겠지만 계속 문제를 풀어보면 F prime X, F double prime X 나오기 때문에 제가 이제 시간상 이제 전개를 갖다 이제 좀 생략을 일부러 하는 이유는 학생들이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서는 아마 오 분 내지 육 분 정도 소-, 시간을 소요할 거라는 생각하에 어떻게 하면 삼 분 내지 사 분의 문제를 갖다 컴팩트하게 풀 수 있을까? 그리고 가능한 이유가 우리가 더 이상 수리 영역이 아닌 수학 영역, 즉 고등학교 저-, 정규과정, 즉 공교육을 갖다가 정상화시키려는 정부의 의지가 담아있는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결과 문제를 보면 여러분들이 위해서도 확인하셨겠지만 우리는 어, 다음과 같은 식을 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추론을 하기가 자, 이 부분, 이 부분이 어, 문제가 보면 그리고 여기서 보면 A에 대한 자, A에 대한 부호에 대해서 어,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럴 때는 한번 니즈를 보면 됩니다. 우리의 최종 니즈, 구하는 니즈가 결과적으로 확인해 보면 G 마이너스 이기 때문에 A 사 플러스 이 exponential 제곱 곱하기 지사에 대한 치역은 A 십육 빼기 사 exponential 마이너스 사 승. 즉 구해야 될 게 A 제곱 곱하기 육 곱하기 십이 곱하기 exponential 마이너스 이 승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A 제곱 곱하기 칠십이 곱하기 exponential 마이너스 이, 즉 A 제곱이기 때문에 굳이 A가 A를 영보다 큰 경우, A를 영보다 작은 경우를 나눌 필요가 없이, 즉 변곡점에서 접선이라는 어떤 이슈를 정확하게 아시고 계시는 학생이라면 이 문제가 이렇게 써도 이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는 큰, 어, 어떤 오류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에 써야 될 key process는 key process는 과연 우리가 접선을 갖다가 한번 접선의 공식을, 접선의 방정식을 갖다 적용해보면 G prime X, T, X 마이너스 T, 지티는 Y라는 접선의 일반식을 쓸 수가 있고, 이 문제에서처럼 과연 영에 가장 가까운, 영에 가장 가까운 변곡점인, 영에 가장 가까운 변곡점인 일과 즉 P라고 대표되는 여기가 일과 어떤 임의의 점인 변곡점, 그 극대값이 아니어도 임의의 점인 제로 안에 어떤 제로와의 어떤 변곡점에서의 접선과 접선을 이루는 이런 모양 간의 어떤 이런 basic form 간의 관계라고 볼 때 당연히 이 마이너스 일은, 자, 다시 한번 선생님이 색깔을 다 정정해 볼게요. 자, 파란색을 좀 써보면 이 마이너스 일은 변곡점에서의 접선이 접선이 x는 영이라는 선분과 만나는 바로 피 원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즉, 식으로 반영을 해보면 변곡점의 접선이기 때문에 어, t는 일이 될 테고 일이 될 테고 우리가 이슈가 되는 x는 제로, x는 제로라는 점, 즉 이 문제상에서는 접선의 y절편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생각할 수 있으므로 자, 영일 때 마이너스 일이라고 본다면 우리는 이 식을 통해서 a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갖다 계산을 계속 완료를 해보면 자, g'x는 자, g', g'x는 어, 이 식을 어, 아까 전에 우리가 정리한 g'x를 갖다가 정리를 해보면 음, f 일 마이너스 에프 일 그리고 exponential 마이너스 일 승 더하기 지 일은 어, 식에다 넣어보면 제로입니다. 자, 이 경우 마이너스 일이 나오고 식을 갖다가 정리를 해보면 f 일은 f 일은 자, 어, 에프엑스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f 일은 이엑스 마이너스 일 그래서 a로 빼주면 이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고 에프 일은 제로가 됩니다. 에프 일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일을 대입했을 때 제로가 되고요. 그래서 exponential 일은 마이너스 이렇게 나오고요. 어, 정리가 이엑스 그래서 a 곱하기 exponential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이 나오고 a는 마이너스 이가 나옵니다. 계산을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음, 이 부분을 갖다가 아, 이게 영. 아, 마이너스 일을 안 곱했구나. 자, 그러면 g는 영이고 아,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을 제가 이 부분을 놓쳤네요. 마이너스 일을 갖다가 다시 곱했을 때 마이너스를 곱해주고 곱해주고 그러면 그래서 a는 exponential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최종식을 넣어주면 exponential 제곱 칠십이 곱하기 exponential 마이너스 이승이니까 답은 칠십이가 도출됩니다. 다시 한번 문제를 갖다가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분명히 대부분의 학생들이 어, 차트를 이용해서 어, exponential이 들어간 exponential과 다항함수가 곱해진 다소 그림을 그리기 어려운 부분에 대한 함수를 그림, 그래프를 그리면서 많은 시간을 놓쳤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변곡점과 변곡점에서 접, 우리가 누구나도 풀어봤음 직함한, 즉 모든 문제에 필수 예제나 유제 수준에 실려있고 모든 학교, 고등학교들이 다루고 있는 교과서나 익힘책에서 나올 수 있는 이런 유형들을 갖다가 문제를 단순하게 접점을 갖다가 근의 개수처럼 해가지고 세 개 이상의 저, 점이 존재한다는 식으로 보는 게 아닌 변곡점의 접선에 대한 특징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는 학생이라면 이 문제를 통해서 연, 고등학교 정, 내가 가장 제일 제대로 이해했던 고등학교 정규 과정 내의 모양, 그 내용을 연상시키거나 기억했을 했었을 것이고, 그를 통해서 문제를 갖다가 어, 풀어낸 학생이라면 충분히 문제를 풀었을 거고, 아마 그 일반적인 어떤 그, 어, 도움을 받거나 혹은 뭐 어떤 동아리 활동을 하거나 사교육을 통해서 어, 그 흔히 말하는 시장성 문제에 익숙해져 있던 학생들이라면 보나마나 어, 접선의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어떤 임의의 점 t가 어, 서로 다른 세근을 갖는다 해가지고 문제를 복잡하게 풀어서 어, 포인트를 못 잡고 시간적인 어떤 그 리스크도 저, 시간적인 리스크와 함께 계산에 대한 오류도 아마 안지 않았을까 이렇게 예상되는 문제입니다. 자, 앞으로 어, 이 문제에서 생각되는 게 수리 영역이 아닌 수학 영역이라는 게 오히려 좀 더 어, 딱딱해지지 않을까, 보수적, 보수적으로 변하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들긴 하지만 누구라도 한 문제를 가지고 그 문제가 정확하게 요구하고 있는 취지나 해제나 해석을 갖다가 정확하게 한 문제를 갖고 여-, 그 공부를 열심히 한다면 어, 수능은 누구나 이제, 어, 고득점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상.